외관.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포드 에프 육오공은 처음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중형 상용 트럭 플랫폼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전통적인 미국 F 시리즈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한국 시장에 맞게 더욱 세련된 라인을 적용했습니다. 전면부 그릴은 매우 크고 공격적인 느낌을 주며 중앙에는 대형 포드 로고가 강하게 인상지어집니다. 양옆에는 얇고 날렵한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위치해 있으며 역동적인 방향지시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대형 알로이 휠에는 전천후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 온로드, 오프로드 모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측면에는 크롬 사이드미러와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고 tailpipe와 도어 라인에도 고급 크롬 디테일이 더해져 있습니다. 후면 적재함은 단순히 짐을 싣는 용도가 아닙니다. 파워 테일게이트, 내장된 스텝 사다리, 고강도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상업용 화물도 안정적으로 실을 수 있습니다. 강인함과 세련됨이 공존하는 디자인입니다. 내부, 실내에 들어서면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인상적입니다. 투박한 트럭 인테리어를 예상했다면 놀랄 것입니다. 메모리폼이 내장된 고급 가죽 시트는 장거리 운전 시에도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통풍 및 열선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도 지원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을 따라 흐르는 ambient mood 조명은 총 열여섯 가지 컬러로 설정할 수 있으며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합니다. 중앙에는 십오 인치 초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위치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미러링, 최신 싱크 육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디지털 공조 패널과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해 있고 운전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를 통해 내비게이션, 견인 상태, 엔진 성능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는 열네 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맡아 실내를 콘서트홀로 만들어줍니다. 수납 공간도 풍부합니다. 좌석 하단, 천장, 그리고 노트북이나 문서까지 보관 가능한 잠금식 센터 콘솔이 준비되어 있어 이동 중 업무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성능. 이천이십육 에프 육오공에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육 점 칠 엘 파워 스트로크 브이에잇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삼백삼십 마력과 구백오십 뉴턴미터의 강력한 토크를 자랑합니다. 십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칠 점 삼 엘 가솔린, 가찔라 브이에잇 엔진도 제공되며 사백삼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최대 견인 능력은 만 육천 킬로그램에 달해 건설, 산업용, 응급구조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거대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adaptive steering, 에어 서스펜션, 트레일러 어시스트 시스템 덕분에 조작이 매우 용이합니다.
서울 도심이나 험난한 산악지형 모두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안전 기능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에프 육오공은 다양한 첨단 안전 기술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트레일러 지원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이 기본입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를 통해 차량의 전후좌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도 걱정 없습니다. 운전자 피로 감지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졸음운전을 미리 경고해줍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레벨 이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가속, 감속, 조향을 일부 자동으로 지원합니다. 차별화 포인트, 이천이십육 한국형 에프 육오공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한국에서 도로 주행 가능한 가장 큰 트럭 중 하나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둘째, 한국 시장에 맞춰 연비 개선, 회전 반경 축소, 현지화된 기술 지원이 제공됩니다. 셋째, 단순한 상용차가 아닌 럭셔리 유틸리티 차량으로 재해석되어 자영업자, 정부기관, 캠핑족 모두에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드패스 프로 앱을 통한 원격 차량 관리 기능이 탑재되어 차량 상태, 연료 효율, 위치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가격, 이천이십육 포드 에프 육오공의 국내 출시가는 디젤 기본형 기준 팔천구백만 원, 풀옵션 가솔린 브이에잇 모델은 일억 천오백만 원 선입니다. 에스유브이, 고급 트럭, 모바일 오피스를 동시에 원하는 고객이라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결론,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한국형 포드 에프 육오공은 강력한 퍼포먼스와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모두 갖춘 만능 트럭입니다. 전통적인 트럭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차량으로 존재감, 실용성, 스타일을 모두 갖춘 운전자라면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